이제 시각장애인들이 타는 복지콜이 있어.
음.
안 잡혀.
아하.
근데 때로는 말도 안 되게 5분 안에 잡혀.
아하.
그러면 그때 우리끼리 하는 말이 농담 삼아서 야, 로또 사야 된다. 근데 택시 잡혔는데 왜 로또를 사?
음.
경기도 복지콜에다가 전화를 해야겠다. 그때가 한 2시 정도였어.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요? 한 7시간 정도? 7시간이요? 한 9시쯤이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긴 뭐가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아하. 아하. 안녕하세요. 저는 잡담의 미학 호스트를 맡은 무빙워터라고 하고요. 오늘 모신 분은 주작 유튜버로 유명하신 원샷 한솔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작 유튜버로 또 유명하기도 하고 요즘에 이제 토리 아빠로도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원샷한솔 채널의 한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한솔님하고 잡담의 미학이니까 그냥 잡담하는 거예요.
네.
잡담할 건데 제가 그냥 갑자기 그냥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제 채널에서 반말로 진행을 하면서 서로 반말로 편하게 얘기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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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너무 반말해주는 그런 동등함이랄까?
네.
서로 장난치고 이런 게 너무 잡담이랑 어울리는 거예요.
아, 네.
한솔님하고 같이 한번 이렇게 맞춰보면 어떨까? 반말로.
반말로?
반말로.
근데 저는 사실 반말을 원래 진짜 잘 못하거든요.
아, 그래요?
정말.
응.
근데 제가 이렇게 반말을 하게 된다면 동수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
와,
<laughs> 그게 괜찮다고 하시면 전 오케이, 그럼 하는 걸로.
해보죠, 해보죠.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반말하는 거지.
그래, 동수야.
<laughs> 괜찮아?
<laughs>
야, 너 갑자기 허리를 펴고 손을 모아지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네. 그래, 동수야. <laughs>
우리 한솔이의 채널 거기에 우리 세훈이 형이 나왔던 적 있잖아.
세훈이요?
세훈이 형하고 나왔었던 그 사회실험 했던 거 있잖아. 그게 또 엄청 화제가 됐었잖아.
그치, 그치, 그치. 거기 훈이 형. 서울시에서 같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아, 내가 한번 좀 소개시켜주고 싶은 길이 있다 라고 해서 이제 내가 다녔던 대학 그 길을 한번 이제 세훈이 형이랑 같이 걸으면서 찍어보면 너무 좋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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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만 이제 그냥 걸으면 내가 어떤 불편함을 겪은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잠시라도 저희가 한번 안대를 쓰고 같이 횡단보도도 건너고 뭐 이렇게 길도 걸어보고 키오스크도 해보고 이런 다양한 것들을 직접 느껴주시면 어떻겠냐 라고 해서 이제 그 영상을 찍게 된 거지.
응, 응, 어, 응,
다음에는 이제 눈 가리고 버스 타는 것도 난 재밌을 것 같기는 한데 해주실런지는 모르겠네.
어. 아, 그게 이거 해가지고 나오면 좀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지.
<laughs> 이거 보시면 무조건 해주실 거라고 난 확신해.
어쨌든 그런 일련의 활동들이 베리어프리라고 하는 거잖아.
그치.
사실은 배리어 프리는 내가 어떤 장애를 갖고 있어가지고 내가 힘들어서 이게 아니라 우리가 임산부도 있고 이제 우리 형님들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상황에 있었을 때 어떤 공간에 대한 그런 이동을 편리하게 하는 입장에서 모두가 다 인지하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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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적으로 물리적으로 어떻게 보면 장벽을 느끼는 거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배리어가 되면 이제 배리어 프리가 아닌 거지.
우리가 배리어 프리를 하면 가장 큰 건 결국은 이동이잖아.
그치. 아,
이동 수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고.
내가 처음에 시각장애인이 되고 가장 힘들었던 게 이동이야. 버스 번호를 봐야 되잖아. 일단 몇 번 버스인지를 몰라. 그리고 버스가 올 때마다 제자리에 안 서.
아하.
그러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돼? 이제 막 헷갈리고 일단 아 소리 듣고 쫓아가자 했는데 다른 버스야.
음.
그래서 뒤로 갔는데 이미 출발했어.
음.
그러니까 와, 버스를 타야 되는데 버스를 탈 수가 없다.
음.
지하철로 못 가는 경우들이 있어.
어.
그럼 걔네는 버스만 가.
어.
아니면 택시를 타야 돼.
어.
택시는 비싸.
비싸지.
그렇기 때문에 버스를 타야 되는데 버스를 탈 수가 없기 때문에 시각장애인인 나한테는 버스 타는 게 너무 힘든 거야.
그러네. 응.
맞아. 원샷한솔 채널에서도 그래서 버스 덕분에 나는 사실 실버 버튼을 받게 됐어.
응. 그래. 버스 컨텐츠가 터진 게 많이 있어. 해외 컨텐츠도 엄청
맞아. 버스에 대해서 불편감을 느끼는 사람이 시각장애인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있었고 거기다가 아, 시각장애인은 이런 게 불편하구나 딱 느껴주니까.
음. 음. 아예 상상을 안 하고 있다가 아? 이거 원래 있었던 아 이게 불편한 거네 라는 걸 그때 알게 돼.
나는 많은 부분들을 사실 경험을 해야 그걸 느끼고 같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공유할 수 있다.
음.
그래야 사실 베리어프리 사회도 빨리 오는 거지. 사람들이 내일 아닌데? 내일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가면 내일 된다 라고 나는 무조건 생각해.
그게 자기가 직접 겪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
맞아.
그걸 이제 간접적으로 계속 얘기해 주니까 좋네.
맞아.
그러면은 이제 가장 최고 난이도가 버스니까 그럼 그 다음 난이도라고 보면 이제 택시인데 택시?
어. 어. 그 다음 날에도 택시지. 어.
택시는 어때?
휠체어 이용하는 사람들이 타는 장애인 콜택시가 있고 이제 시각장애인들이 타는 복지콜이 있어.
음흠. 음. 음.
근데 둘 다 공통적으로 안 잡혀. 근데 때로는 말도 안 되게 5분 안에 잡혀.
아하. 아하.
그러면 그때 우리끼리 하는 말이 농담 삼아서 야, 로또 사야 된다. 근데 택시 잡혔는데 왜 로또를 사?
음.
근데 이게 운이 너무 좋았다. 방금 전에 말한 그 바우처 콜이라고 하거든.
음.
그거를 타고 내가 양평에 놀러 갔어. 아, 그리고 이제 거기서 잘 놀고 들어오려고 할 때는 못 한단 말이야. 이제 서울시 택시니까.
그렇지, 그렇지. 못하지.
그럼 이제 경기도 복지콜에다가 전화를 해야겠다 했어.
음.
그때가 한 2시 정도였어. 아, 저 이제 서울로 이동하려고요.
음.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요? 아, 지금 차가 많이 없어가지고 한 7시간 정도? 7시간이요?
아니 멀지 않은 거리인데요, 서울이랑? 왜냐면 밤에 저희가 8시쯤에 이제 출근을 하시는데 그때 출근하셔서 이제 이동하는 것까지 생각하면 한 9시쯤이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긴 뭐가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아하. 아하. 아하.
그래서 그때 진짜 너무 와 충격적이다.
그게 진짜 너가 그때 얘기 카카오랑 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했잖아.
너무 좋아.
그거를 그냥 지원해주면 되잖아. 어차피 이쪽으로 A 주머니에서 지원해주나 B 주머니에서 해주나 그 카테고리 하나 만들어서 원하는 기사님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추가 비용은 국가랑 정부랑 해가지고 촉촉 하면은 그거 카카오 모빌리티 괜찮을 것 같은데 한마디 한번 할까?
그러니까 나 충분히 할 수.
카카오 모빌리티에 영상 편지 한번 쓸까?
저를 한 달만 가져다 쓰시면요, 제가 확실하게
<laughs>
이제 문제 없도록 잘 시스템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져다 쓰라. 근데 가져다 쓰라고 너무 너무 좋다.
네. 네.
아.
이거 되면은 사실 너무 좋은 거야. 내가 이거 된다고 상상을 지금 해봤거든?
어.
나 너무 자유로워지는 느낌이 들어. 자유의 정도가 달라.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안 하잖아. 아, 내가 여기에 이때 이 시간까지 잘 갈 수 있을까? 아, 이거 안 잡히면 어떡하지?
그렇지.
근데 카카오택시 거의 잡히잖아.
도어 투 도어로 해주는 거잖아.
이 교통수단이 진짜 너무 중요해.
음.
장애인도 그리고 직업 생활을 해야 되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교통수단은 여러 부분에서 선택권이 있어야 된다.
음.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한 대안으로 서울시에서 콜택시랑 연계를 해가지고 그래도 우리가 수요량을 좀 공급량을 늘리겠다.
음. 그럼 그거는 어떻게 보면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한 전용 서비스야?
그치. 시각장애인 분들하고 신장 투석 받으시는 분들.
아. 아, 신장 투석하시는 분들.
기존 이제 원래 콜택시 회사랑 서울시랑 협약을 해가지고 운행을 하는 거야.
아. 아.
그래서 공급량이 이제 그래서 복지콜보다는 늘어난 거지.
아.
근데 좀 시스템이 좋진 않아.
그러면 우리가 버스라고 하면 저상버스라고 하잖아. 저상버스가 돼서 이동권이 더 좋아졌어요라고 하는 그 의견 이 조금 입장이 다를 수도 있겠다.
그치. 일단 저상버스가 되면 좋은 건 그래도 접근이 가능하잖아.
음.
그래서 탈 수가 있다까지는 너무 좋아진 부분이야. 근데 여기서 시민의식도 함께 가야 되는 게 이게 다 맞아 떨어져야 저상버스를 타는 이용률이 높아질 거다.
음. 음.
사람들이 버스를 못 타기 때문에 불편하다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음.
버스를 타자마자 출발해요.
아, 세팅 여기 자리 잡고 파킹하고 뭔가 잡던지 해야 되는데.
그치? 그치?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불편함 때문에 사람들이 저도 버스 불편합니다. 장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이제 또 기사님들은 기사님들대로 아 이거 운행 시간 안 맞추면 저희가 회사에서 욕먹습니다.
아하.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불편한 사람들이 모인 거야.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을 싹 다 모아서 이거를 통일을 시켜야 된다.
서울 동행 맵 어플 혹시 알아?
알지?
아, 서울 동행 맵 어플이 어때? 도움이 돼?
일단은 교통약자를 위해서 서울시에서 만든 어플이야.
음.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지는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계속 업데이트 중인 걸로 알고 있고, 요게 그래도 좋은 부분은 서울시 동행 어플이 교통약자를 위해 나온 거다 보니까 저상버스의 경우 휠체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예약을 미리 할 수 있다고 난 알고 있어.
음.
내가 해보진 않았는데.
아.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는 어플인데 솔직히 이제 시각장애인이 쓰긴 더 나는 쉽지 않은 것 같아.
음, 음. 음.
왜냐면 버스가 오는 것도 소리를 난 들어야 되고, 근데 핸드폰 할 때도 소리를 듣고 한단 말이야, 시각장애인들이.
아.
그걸 계속 조작하고 있을 수가 없어. 버스들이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정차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걸 듣고 있다가 놓치면 하, 미치겠다.
음.
그러니까 내가 그렇다고 운전을 할 수가 있나?
<laughs> 그렇지.
그것도 힘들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요게 참 어플로 해결이 되는 지점이 있고 이제 그게 안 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어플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도 이제 말하는 버스를 도입하면은 나는 해결될 수 있다.
어. 음. 말하는 버스.
신기하게 내가 갔던 나라들에서만 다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선진국이라고 부르는 그 나라들에선 다 버스가 말을 하더라고.
음.
몇 번 버스입니다. 어디행으로 갑니다.
그렇지.
버스가 어디로 가는지를 말을 하니까 안심하고 탈 수가 있구나. 이런 게 생기지.
그런 부분은 좀 부족하긴 하네.
아, 물론 뭐 도입률이 옛날 생각하면은 많아진 거기는 한데.
그래도 불편하지만 다행인 건 서울시에서 동행 어플 앱 있잖아. 업데이트를 할 거래. 업데이트를 해서 음성 안내 시스템도 좀 도입을 하고, 그리고 시각장애인 분들도 버스를 예약하거나 이용할 때 조금 더 편하게 저상버스를 예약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 개선을 좀 하긴 한다네요. 버스 많이 타고 지하철 많이 타고 걸어 다니고 이런 것들 중에는 가장 나은 게 뭐야?
그치. 그치. 그 중에서 내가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는 건 지하철.
아, 그래? 음.
내가 이제 유튜브 하면서 막 미국도 가고 프랑스, 일본 막 여러 나라를 갔단 말이야.
아.
그때마다 나는 교통수단을 다 타봤어, 일단.
네.
와, 그럴 때마다 아, 그래도 지하철은 서울이 좋다.
짱이다. 아.
확실히 편의시설이 잘 돼 있긴 하다.
음.
물론 내가 처음 시각장애인이 됐을 때는 아, 그렇게 좋진 않았어. 스크린도어가 없었으니까.
아, 그러네. 16년 전이면은 끔뻑 잘못하면 큰일 나네.
그래. 오, 딱 잘못하면 그냥 철로로 가는 거야.
어.
골로 가는 거야. 근데 이제 스크린도어가 생기면서 아, 이제 안전감도 생기고, 거기에 스크린도어에 보면은 점자가 다 있어. 그래서 여기 어느 방면이다, 몇 다시 몇이다, 요걸 알 수가 있으니까 빠른 환승칸도 시각장애인 나도 딱 선택해서 탈 수 있는 거지.
아, 그래? 어.
그리고 지하철은 딱 지하철이 딱 서는 데만 딱 서잖아. 우리가 예측이 가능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누구나가 약간 예측 가능하면 마음이 편하잖아. 근데 이 시각장애인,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예측 가능이 안 될 때 불안함이 많이 찾아와. 근데 버스는 이 예측 가능이 좀 낮은 거지.
우리가 지하철을 타면 엘리베이터는 많이 있잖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엘리베이터 타기는 편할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는 그래도 지하철에 많이 설치되어 있는 편이다 보니까 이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으면 휠체어 타는 사람들도 이용할 수 있고, 근데 이게 보면은 휠체어를 타는 사람들도 타지만 사실 엘리베이터 타는 이용률을 보면은 비장애인이 훨씬 많잖아.
뭐 임산부도 있고 노약자도 있고 짐 많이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치? 임산부도 있고. 맞다. 잘 안 해, 동수가. 그래, 이게 결국 휠체어를 타는 사람들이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주세요 라고 해도 결국 우리가 이게 모두가 이용하기 편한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주세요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렇지.
왜냐면 이용률은 사실 모두가 이용하는 게 훨씬 많거든. 그게 난 곧 베리어프리다.
그렇지.
모두가 편한 게.
우리 귀한 걸음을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서울시에게 아니면 우리 세훈이 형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저는 이제 말하는 버스든 사실 여러 가지가 되면 좋겠죠. 누구나가 이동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서울시가 되면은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시민 문화도 우리가 선진국으로 가는 만큼 그런 시민 문화를 이렇게 향상시킬 수 있는 홍보 영상들도 많이 많이 제작돼서 서로 몰라서 일어나는 불쾌한 그런 일은 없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 그럼 이제 외국에서도 부러워하는 와, 서울시 대박! 와, 대한민국 뭐야? 하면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고 깜짝 놀라지 않을까. 당당하게 서울시?
와봐.
오면 끝나!
와, 그냥 와.
오면 너 여기 살고 싶을걸? 이렇게 제가 말할 수 있는 그런 서울시가 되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럼 진짜 멋있겠다.